자, 수능 특강 수원 십구 쪽에 칠 번 한번 볼게요. 자, 일보다 큰 세 실수 에이비씨가 다음을 만족시킨단다. 그때 로그 A의 B 나누기 로그 A의 C 한번 해볼게. 자, 일단 이런 거 나, 나오면 는 K 놓고 시작하자. 자, 그래서 내가 아는 거는 로그 A의 B는 K. 얘랑 얘가 같다는 걸 이용한 거야. 그 다음 얘랑 얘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로그 B의 C는 여기다 할까? 어, 로그 B의 C는 몇 K? 이 케이. 그 다음 또 얘랑 얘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로그 C의 A는 삼 케이. 이런 거 나오죠. 자, 그리고 내한테 묻는 게 뭔지 한번 보자. 너의 값을 물었는데 일단 내가 알아야 되는 거는 로그 A의 B가 K니까 K 나누기, 자, 로그 C의 A가 삼 케이면 로그 A의 C는 삼 케이분의 일이다. 이건 할 수 있죠. 왜? 로그 A의 C는 로그 C의 A분의 일과 같으니까. 자, 그래서 결국 내한테 묻는 거는 삼 케이의 제곱이 얼마인가요? 묻는 거야. 이제 K 값만 찾으면 되겠다. 자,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 보니까 일단 로그 A의 B가 결국 K잖아, 얘들아. 로그 A의 B가 K잖아. 음. 그러면 얘들을 결국 밑변환 공식을 써서, 아이고, 아이, 왜 이래. 로그 A의 B가 K인데 얘들을 밑변환 공식을 써서 로그 A의 B는요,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니? 맞죠? 이 밑변환 공식 C로 같이 취하면 되죠. 로그 C의 A는 삼 케이고요. 로그 C의 B는 이 케이분의 일이죠. 맞아요? 그래서 자, 얘는 로그 A의 B는 아까 위에서 K라며 얘는 K고요. 얘는 정리하면 얼마야? 육 케이의 제곱 분의 일이죠. 이해됐나? 음, 결국 어, 얘, 얘가 이놈이 K고 이놈은 육 케이의 제곱 분의 일이니까 결국 얘랑 얘가 같다를 이용해서 등식을 풀자 이제. 음, 얘는 육 케이의 삼승이 이거 푼 거야. 육 케이의 삼승이 일이라는 얘기니까 결국 K는 K의 삼승이 육분의 일이고요. 끝났다. 그럼 K는 얼마다? K는 삼승근의 육분의 일이다. 내한테 아까 삼 케이의 제곱 찾으라며. 됐어? 그럼 K의 제곱은 삼승근의 육의 제곱분의 일이네. 그래서 결국 삼 케이의 제곱은요, 삼승근의 육의 제곱분의 삼이죠. 답이 없나 위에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분모를 유리화를 해야 되겠죠. 자, 분모의 무리수를 없애주려면 여기 뭐 곱하면 돼? 삼승근의 육을 곱하면 되겠네. 분모 분자에 삼승근의 육을 곱하면, 자, 분모는 삼승근의 육의 삼승이니까 그냥 육이 돼서 나올 거고, 분자는 삼 곱하기 삼승근의 육이 될 건데, 아까 삼승근의 육의 삼승은 얼마야? 이게 육이죠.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답은 이분의 삼승근의 육. 답 이 번 나오겠네요.